신입생 여러분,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우리 서강출판포럼은 언론대학원 최고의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모임으로 저널리즘 출판 전공 졸업생과 재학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서강출판포럼은 매년 산행 및 엠티 등을 통해 선후배 간의 화합과 친목을 도모할 뿐만 아니라 일 년에 한 번씩 국내 저명인사들을 모시고 초청 강연회를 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열네 분의 연사를 모셨는데 그분들을 통해 접한 지식과 정보는 포럼 구성원들에게 좋은 자양분이 되었다고 봅니다. 초청 강연회는 서강인이라면 누구라도 참여할 수 있으므로 타 전공자들도 관심 가져주셨으면 합니다. 서강출판포럼은 명실상부 언론대학원 최고의 모임으로 참여하는 순간 자부심을 더한층 높일 수 있다고 봅니다. 감사합니다.